그 사건을 처음 들은 건 퇴근길 버스 안에서였어요. 작게 울리던 뉴스 알림 속 한 문장이 그날 제 마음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. 남편이 보험금 6억을 노리고 아내와 세 아들을 살해한 것으로 밝혀져 순간 화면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어요. 글자가 흐릿하게 번졌습니다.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받아들이기가 어려웠거든요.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 남자가 사람들 앞에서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영상을 봤어요. 내 가족이 다 죽었는데 나는 어찌 살라고. 그 절규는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을 울렸습니다. 그런데 그 울음이 연기였다니, 모든 게 계산된 행동이었다니, 그걸 알게 된 순간 저는 화면을 다시 확인했어요. 혹시 오보일까봐. 아니길 바랐습니다. 정말로. 하지만 진실은 잔혹했어요. 제 주변 사람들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동료들은 말했죠. 사람이 어떻게 저래? 그건 인간이 아니야. 그 말들 사이에서 저는 차마 고개도 들지 못했어요. 무언가가 뚝 제 안에서 부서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때 저는 사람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처음으로 실감했어요. 그의 절규는 진심 같았고 그의 눈물은 너무나 그럴듯했고 사람들은 모두 속았습니다. 저도 그들도 모두. 범죄의 방식보다 저를 더 서늘하게 만든 건 그가 우는 연기를 아무렇지 않게 해냈다는 거예요. 그걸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려 했다는 게, 그 어둠이, 그 계산이 저에게는 어떤 잔혹한 칼날 같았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저는 뉴스 속 얼굴 하나도 쉽게 믿지 못하게 됐어요. 웃음도 눈물도 누군가의 떨리는 목소리도 의심하게 되더라고요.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 우리는 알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정말 모릅니다. 그게 더 무서워요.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깊고 얼마나 어둡고 얼마나 쉽게 뒤집힐 수 있는지 그 사건이 잔인하게 보여줬습니다. 저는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. 어떤 마음으로 어떤 계산으로 그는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? 하지만 한 가지만큼은 분명하게 남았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종종 하늘을 올려다봐요. 사람이란 존재가 너무 낯설고 불안해질 때마다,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. 우린 정말 서로를 알고 있는 걸까? 사건은 끝났지만 그 여운은 제 안에서 아직도 사라지지 않습니다. 저는 오늘도 조용히 되뇌어요. 우린 모두 같은 하늘 아래 산다고. 그 사실이 오늘따라 유난히 서늘하게 느껴집니다.